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오라클, 미국 정부의 클라우드 및 소프트웨어 할인 혜택 제공, 그리고 뉴욕 시장을 위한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맘다니 백만장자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미국 정부와 오라클의 대규모 할인 계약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오라클이 트럼프 행정부와 맺은 이번 계약은 미국 연방 정부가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와 클라우드 서비스 비용을 크게 낮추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르면 오라클은 올해 11월 말까지 정부기관에 자사의 라이선스 기반 소프트웨어를 무려 75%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의 할인폭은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연방조달청은 상당한 수준의 할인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잠깐, 클라우드 인프라는 데이터 저장과 컴퓨팅, 네트워킹 등 현대 IT 시스템의 핵심을 이루는 기술입니다. 이번 계약은 정부가 대규모로 클라우드 인프라를 도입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조달청의 조시 그루엔바움 국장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계약의 목표는 연방정부의 모든 구매력을 한데 모아 납세자들에게 최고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어 앞으로도 제3자를 거치지 않고 기술 기업들과 직접 협상해 정부 예산을 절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이후부터 연방 조달을 통합하고 간소화하기 위한 행정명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최근 정부 효율성 부서에서 물러났음에도 불구하고 행정부는 낭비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의 IT 시스템을 현대화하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아직도 메인프레임 컴퓨터 같은 구식 시스템을 다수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오라클과의 계약에는 연방정부가 오라클의 인공지능 서비스에 접근하고 기존 IT 시스템을 클라우드로 옮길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라클은 이번 계약을 통해 클라우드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굳히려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마존 웹서비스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가 클라우드 시장의 양대 산맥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오라클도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실제로 오라클은 이번 회계 연도에 클라우드 사업 부문의 성장률이 40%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24% 성장보다 크게 오른 수치입니다. 오라클의 최고 경영자 사프라 카츠는 이번 계약에 대해 우리는 미국 정부를 위한 우리의 헌신에 확고부동합니다. 모든 부서와 기관이 오라클 클라우드와 AI의 이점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오라클은 국방부와의 협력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국방부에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요 계약을 체결했고 이번 할인 계약으로 국방부도 오라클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옵션을 갖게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지난 1월 오라클 공동 창립자인 래리 엘리슨이 백악관에서 열린 스타게이트 발표 행사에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참석했다는 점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오라클과 소프트뱅크가 오픈AI를 위해 건설 중인 대규모 데이터 센터 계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년 전 오라클은 틱톡의 미국 사업 인수 경쟁에서 승리했으며 트럼프 대통령도 틱톡의 사업부를 오라클로 이전하는 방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한 바 있습니다.
결국 이번 계약은 오라클이 미국 정부의 클라우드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는 전략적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앞으로 오라클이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쟁자들을 상대로 얼마나 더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지, 그리고 미국 정부의 IT 시스템 현대화가 얼마나 빠르게 진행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뉴욕 시장 선거와 관련된 매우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뉴욕 민주당 예비선거에서 뜻밖의 승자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조란 맘다니 후보인데요. 그는 민주사회주의자임에도 불구하고 뉴욕의 일부 재계 거물들과 월가의 백만장자들까지도 그의 승리를 조용히 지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9월 초 뉴욕의 영향력 있는 인사 중 한 명인 캐시 와일드는 한 커피숍에서 맘다니 후보를 만났습니다. 그 자리에서 맘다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정부가 당신들의 사업을 장악하는 것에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반자본주의자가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대신 뉴욕의 소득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재계와 협력할 의지를 보였던 것입니다. 사실 맘다니 후보의 예비선거 승리는 뉴욕 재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부는 그가 당선될 경우 뉴욕을 떠나겠다고 말했고, 또 일부는 그를 통해 더 공평한 도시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는 CEO, 트레이더, 투자자, 기업 변호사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1% 소득 일부를 기꺼이 내놓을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뉴욕의 극심한 소득 불평등이 결국 인재 유치력을 약화시켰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벤처 캐피털리스트 브래들리 투스크는 뉴욕 시민들이 그의 성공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야 한다고 말했으며, 유명 식당 발타자르의 사장 키스 맥널리도 인스타그램에서 그를 환상적이라고 칭찬했습니다. 또 다른 벤처 캐피털리스트 제임스 휴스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세금을 인상하는 이유는 단순히 세금을 걷기 위함이 아니라 좋은 정책을 위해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것입니다. 맘다니 후보는 무료 버스, 규제 대상 아파트 임대료 동결, 시가 운영하는 식료품점, 그리고 생후 6주 이상 영유아를 위한 보편적 보육 같은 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런 정책들은 특히 백만장자들에게 부과되는 세금으로 재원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그를 지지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현실적인 협상가라고 보고, 어떤 이들은 주의회가 그의 과도한 사회주의 정책을 견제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무슬림과 아시아계 정체성에 자신을 투영하는 이들도 있었고, 성희롱 혐의를 받았던 앤드류 쿠오모 전 뉴욕 주지사에게 투표하고 싶지 않아 그를 선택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뉴욕의 상위 1%는 진보적 인물을 지지해왔습니다. 1970년에는 센트럴파크가 보이는 아파트에서 블랙팬서당 모금 행사가 열렸고, 이 자리에서 급진적 세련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2025년 현재 억만장자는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을 상위 1%가 지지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는 소득 불평등의 심화, 연방정부의 보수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우간다 출신 미국 시민권자인 맘다니 후보를 추방하겠다고 위협하는 상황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의 지지자들도 자신들이 소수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억만장자 투자자 빌 에크먼과 댄 롭 같은 인물들은 그의 재분배 정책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에크먼은 트위터에서 현 시장인 에릭 애덤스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맘다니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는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이민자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뉴욕의 20만 개 소규모 사업체 중 절반 이상이 이민자 소유인데 그들은 높은 물가 때문에 도시를 떠나야 하는 현실 속에서 맘다니 후보의 메시지에 더욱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맘다니 후보는 대기업에도 손을 내밀었습니다. 뉴욕의 가장 큰 산업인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간 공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정한 것입니다. 월가의 비밀 지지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공개적으로 그를 지지했다가는 블랙리스트에 오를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 자금 자료를 보면 제인 스트리트 캐피털의 트레이더, 도이체방크의 전무이사, 골드만삭스 직원 등도 그의 후원자 명단에 올라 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20에서 30대 사회초년생들로 뉴욕에 비교적 최근 이주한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벤처 캐피털리스트 휴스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매 순간을 진실되게 두려움 없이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